안녕하세요. 중국어 부수 口 배울게요. 口, 입. 口 있는 글자는 알아볼게요. 吐 말하다. 입에서 뺐다. 사탕 먹을 때는 뱉었다. 吐 이 글자는 이 글자 같은 글자예요. 발음이 다르다. 이거는 吐. 吐는 토하다. 술 먹으면 토하죠. 위 안 좋으면 토하다. 그 토하는 거예요. 내장에서 뺐다. 이거는 입에서 빼는 거예요. 이거는 내장에서 빼는 거예요. 이거는 말하는 거예요. 말하다. 입에서 빼는 거 이 말 있어요. 吐. 吐는 내장에서 빼는 겁니다. 토하다. 그 다음에 남은 재산 먹었다가 다 파주고 뱉는 거예요. 그것도 뱉는 거 이걸요. 吐, 吓, 놀랐다. 깜짝이야. 이걸입니다. 吓. 이 글자, 이 글자 같은 글자입니다. 발음이 다르다. 이쪽의 발음이는 呵, 완전히 다른 발음입니다. 吓, 여기는 呵, 吓는 깜짝이야, 놀랬다. 呵는 호통하다. 혼낼 때, 야! 이렇게 할 때, 呵 이걸 씁니다. 이거는 놀랬다. 이거는 혼낼 때 사용하는 말이에요. 야! 이렇게 할 때 호통하다. 呵, 吗, 吗는 이거 발음이 경성입니다. 살살 그냥 말하면 됩니다. 吗. 이 글이는 질문할 때 구절 끝에 쓰던 글입니다. 한국어는 나 그 말입니다. 가나, 가나요? 어디 갔나요? 밥 먹었나요? 그 나. 왔나? 갔나? 그 나. 바로 이 말입니다. 물음표. 吵 떠들었다. 시끄럽다. 吨 무게 단위 톤, 일 톤, 백 톤, 천 톤, 톤입니다. 听 듣다, 귀로 소리를 듣다. 吻 입 맞추다. 뽀뽀, 한국말이는 뽀뽀, 중국말이 吻. 吹 불다, 아기를 불다, 발음 불다, 발음이나 风 발음 불다 할 때는 吹风 불다, 吹. 吧, 이 바하고 이 마하고 다 경성입니다. 위에 발음이 위 없어요. 음성이 없어. 吧 한국말이는 씻다, 갑시다, 그럽시다, 공동체 할 때 하는 말이에요. 구절 끝에 쓰는 글입니다. 그럽시다, 이럽시다, 갑시다 이렇게 하는 말이에요. 味 맛, 음식의 맛, 그리고 냄새, 무슨 냄새 나오면 味로 합니다. 냄새. 喉咙, 喉咙는 단어입니다. 목구멍, 인후, 목 아프다 할 때는 喉咙痛, 喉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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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후. 咒, 저주하다. 鸣, 새는 소리를 내다.
후, 부르다. 누구 부를 때는 후, 그리고 또 숨을 내쉬다. 시, 발다. 그리고 숨을 들으신다. 후시는 이것도 다양합니다. 후시, 호흡입니다. 호흡. 따로따로 할 때는 후는 부르다도 말하고 숨을 내쉬다. 쉬는 숨을 들으신다. 발다. 음료수 먹을 때는 시 음료수죠. 시饮料. 적 먹을 때는 시내, 저는 내, 시내, 발다. 찌, 알다, 알아, 나 알아. 찌, 허, 화해다, 평화하다. 活, 이 글자, 이 글자 같은 글자입니다. 발음이 틀려요. 여기 和는 섞다. 뭐 섞을 때 이걸 사용합니다. 밀가루 반주하다. 和面, 밀가루 반주할 때는 和面. 이거는 평화하다. 和平, 和, 和, 品, 물품, 상품, 정품. 그리고 또 다른 뜻이 있어요. 맛보다. 음식 한번 맛보려면品, 品尝, 맛보다. 吃, 먹는다, 먹다, 먹어. 밥 먹다. 吃饭, 吃. 喝, 마시다. 물 마실 때 중국어 말이는 喝, 물, 水. 喝는 마시다. 물 마시다. 喝水, 喝. 적을게요. 吐, 투 발음이 같아요. 투는 뺐다, 투, 토하다. 토하다 할 때도 입이 있어요. 음식 토하면 허에 토하죠. 허 있어요. 투, 투 발음이 두 개예요. 샤, 허, 샤는 깜짝 놀랬다. 허는 혼낼 때 호통하다. 마, 물음표입니다. 물음표. 말 끝에 물말이 이걸입니다. 마, 吵, 시끄럽다, 떠들었다. 떠들으면 입으로 있어야지요. 또한 무게 단위입니다. 일 톤, 십 톤, 백 톤. 또한 팅, 든다. 귀로 소리 듣는 거는 팅, 완, 입 맞추다, 뽀뽀.
吹 불다, 바람 불고 아기는 불고 할 때는 吹 吧 공동 할 때는 쓰는 말입니다. 뭐뭐 합시다, 그럽시다. 바. 味 냄새 그리고 맛. 喉咙 喉咙는 목구멍, 목 아프다 할 때는 감기 걸리면 喉咙 아프다, 喉咙痛, 목 아프다, 喉咙痛. 咒 저주입니다. 저주. 명 새가 내는 소리입니다. 呼吸 호흡 따로 할 때는 이거 후는 밖에 빼는 거죠. 이거는 시는 빨고 빨다. 呼吸 호흡. 知 알다. 和 和 和평화하다. 和는 섰다 반주를 만들다. 品 상품입니다. 그리고 맛보다 할 때는 맛보고 봐야지. 品尝品吃 먹는다, 밥 먹는다. 吃饭 밥 먹는다. 喝 물 마시다, 음료수 마시다 할 때는 喝 물 마시다, 喝水.